여러분들은 대전하면 어떤 음식이 떠오르나요? 칼국수, 빵, 두부 두루치기? 뭐니 뭐니 해도 칼국수가 가장 먼저 떠오를 것 같은데요. 칼국수를 파는 식당만 해도 천여 곳. 칼국수 축제까지 열릴 만큼 칼국수에 진심인 대전. 그렇다면 왜 대전이 칼국수의 도시가 되었는지 대전티비가 알려드립니다. 대전은 천구백십 년대부터 경부선과 호남선이 교차하는 대한민국 철도 물류의 중심지로 성장했는데요. 한국전쟁 이후 구호물자로 밀가루를 공급하면서 철도 운송의 주요 거점인 대전역은 구호물품의 집산지가 되었고 많은 양의 밀가루가 대전으로 모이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대전 칼국수 문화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죠. 또 천구백육십 년부터 칠십 년대에는 대규모 서해 간척 사업에 동원된 노동자가 임금으로 받은 밀가루를 대전역 주변에 내다 팔면서 대전은 대표적인 밀가루 유통 소비의 중심지가 되었는데요. 칠십 년대 혼분식 장려운동과 맞물려 대전역 주변으로 칼국수 전문점이 늘어나면서 칼국수가 대전의 향토 음식으로 자리 잡게 된 거죠. 일반 칼국수부터 물총칼국수, 닭칼국수, 얼큰이 칼국수, 비빔 칼국수 등 칼국수의 종류가 다양한 이유는 대한민국의 중심지인 이곳 대전으로 모여든 이주민들 덕에 각 지방의 조리법이 어우러졌기 때문이랍니다. 역사까지 알고 먹으면 더 맛있는 대전 칼국수. 오늘 점심 칼국수 한 그릇 어떠신가요? 대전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주는 대전을 알려드립니다. 대전에 궁금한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욱 명쾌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